잠재적 당뇨 인구가 천오백만 명이라는 사실 알고 계시나요? 당신도 당뇨병일 수 있습니다. 혈액이 지나가는 그 어디든 당뇨합병증이 발생할 수 있으며 초기 증상이 없어 꼼꼼한 체크가 필요합니다. 당뇨병은 혈당 조절 기능이 손상되어 발생하는 만성질환으로 혈당이 지나치게 높아지는 상태를 말합니다. 이는 인슐린의 분비 부족이나 인슐린 작용 부족 등 여러 원인에 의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당뇨병은 조절되지 않을 경우 심각한 합병증을 유발할 수 있으며 심장병, 심부전, 신경손상, 망막병증 등 다양한 합병증을 야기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적절한 치료와 생활 습관의 변화가 필요하며 식이요법, 운동요법, 약물요법 등을 통해 혈당 조절을 하고 합병증을 예방해야 합니다. 또한 정기적인 검진과 혈당 관리가 중요하며 건강한 생활 습관과 꾸준한 관리가 당뇨병 환자에게 꼭 필요합니다. 혈당 조절을 통해 삶의 질을 높이고 합병증을 예방하는 것이 중요하며 당뇨병은 조기 발견과 적시에 대처하여 통제할 수 있는 만성질환입니다. 그리고 완치가 없는 질환이지만 정기적인 검진과 관리로 합병증의 위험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초기에는 뚜렷한 증상이 없지만 소변이 평소보다 자주 마렵거나 갈증이 심해지고 체중 감소와 피로감이 있다면 당뇨 검사를 권합니다. 환자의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 사십 세 이상이며 자신이 당뇨인지 모르고 있는 경우가 많아 초기 관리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만약 당뇨병이라면 혈당 수치 관리를 위해 꾸준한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 식단 관리가 중요합니다. 운동은 공복이나 너무 이른 아침은 저혈당을 유발할 수 있으니 피해야 하며 식후 한 시간쯤 지나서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너무 격렬하고 강도 높은 운동은 인슐린 작용을 억제시키고 고혈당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계단 오르기나 걷기 또는 자전거 타기 등등 하체 운동이 좋다고 하며 개인의 체력 수준에 따라 조절하는 것이 좋습니다. 정부에서도 사십 세가 넘으면 국가검진을 통해 무료로 받도록 하고 있으니 증상이 악화되지 않도록 본인의 건강 상태를 꾸준히 체크해서 당뇨병의 원인을 사전에 예방하고 또 꾸준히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